나무 토막이 높이는 3.5cm나 4cm, 뭐 더 높아도 상관없어요. 이거 높이는 3cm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높이 정도가 돼야 되고, 나무 소재는 좀 비교적 단단한 나무, 저는 아카시아 나무 집성제를 자른 거예요. 집성목 자른 겁니다. 간단하죠? 비교적 단단한 나무 토막을 3.5cm나 4cm 되는 거, 길이는 약 7cm나 8cm 정도 되면 딱 좋겠습니다. 두 개가 필요합니다. 두 개. 근데 하나는 좁아야 됩니다. 2cm 정도로 좁아야 되는 요런 나무 토막인데, 요 사이에 조각도가 낑길 건데요. 아래쪽에 들어가는 걸 반원 형태로 만들 거예요. 조각도가 원 형태로 돼 있잖아요. 이 가이드가 반원 형태로 돼 있어서 그 가이드 역할을 하는데요. 그럼 반원을 어떻게 그리느냐? 정확한 그 사이즈는 없고요. 집에 있는 뭐 간단한 접시나 밥그릇을 대고 그려도 돼요. 라인을 그려도 돼요. 이것이 안 맞으면은 종이컵 약간 큰 걸 대고 그리셔도 돼요. 여하튼 이거는 정해진 사이즈는 없는데요. 여기 8cm나 9cm 정도 되는, 저는 여기에 맞춰서 그냥 이 사포치는 이 사포를 대고 그려보겠습니다. 예. 볼펜 하나 줘보시죠. 연필. 예. 여기서 이거 대고 이렇게 이제 가까이 찍어주세요. 이렇게 가까이 찍어주세요. 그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원형이 나오죠. 스카시 하거나 실톱으로 썰면 됩니다. 간단한데 스카시나 실톱으로 썰면 되는데 그것도 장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그냥 간단하게 톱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 톱입니다. 집에 아무 톱이나 있습니다. 이 톱으로 오늘 작업을 해줍니다. 양면 톱인데 어차피 오늘 켜는 것보다는 자르는 걸 할 거예요. 자, 바이스에서 물려놓고 하면 좋겠지만은 바이스가 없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넓은 부분을 재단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재단하고 옆에 재단하시고. 자, 이 나머지 부분은 조각도로 밀면 됩니다. 가까이 찍어주세요. 조각도 우리 평조각도 있으시죠? 평조각도로 이렇게 가위 라인은 재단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둥근 형태가 가까이 찍으세요. 예. 이게 정확해야 되느냐? 아닙니다. 그렇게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 라인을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따라서 깎아주는 거죠. 자, 여기가 이 각만 없어지면 돼요. 사포로 쳐도 되고, 요거는요, 사포로 문질러도 되고, 칼로 다듬어도 되는데, 예, 칼로 이렇게 둥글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예, 이 라인을 둥글게 다듬어 주면. 자, 이렇게. 자, 됐어요. 이렇게 둥글게 다듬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칼이 들어갈 부분인데요. 홈을 하나 파주시면 돼요. 칼 자루가 들어가야 될 부분이니까 홈은 중앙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깊게 안 파도 됩니다. 간단하게 그냥 칼이 걸려서 잡을 수 있을 정도의 그 홈만 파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칼이 들어갑니다. 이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요것이 위에 올라갑니다. 위에 올라가니까 위에 올라가는 거 역시도 중앙에 홈을 하나 내주세요. 칼이 걸리니까. 간단하죠? 요 사이에 칼이 올라가고 여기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자, 올라가는데 양쪽으로 이걸 걸리게 하기 위해서 피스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구멍을 뚫어줍니다. 자, 위에 거는 힘을 많이 받지 않을 거니까 그냥 3.5mm나 4mm 정도 되는 그 스크류 비트로 드릴날로 뚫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양쪽에 하나씩 뚫어줍니다. 자, 이렇게 뚫어주고 여기 뚫어놓은 것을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똑같은 위치에 구멍을 다시 하나 살짝 펴주는데, 밑에 거는 힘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굵은 걸로 뚫지 말고 가는 걸로 뚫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이렇게 위치가 됐는데 여기는 굵은 것보다는 가는 걸로 살짝만 뚫어줍니다. 살짝만. 네, 아래쪽에는 살짝만 뚫어주시면 돼요. 살짝만 여기 위치에 살짝만 뚫어주고, 여기 스크류가 들어갈 그런 공간이에요. 들어갈 공간인데 이제 다 된 겁니다. 아, 이렇게 어떻게 둥근 칼을 만드는 기구가 다 만들어질 수 있을까? 그 다음에 드라이브가 필요합니다. 드라이버.
손드라이버로 돌리면 좋습니다. 손드라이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쉽게 움직이죠. 이렇게 쉽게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여기에 들어가게 되죠. 예. 자, 여기가 이렇게. 자, 여기에 조각도가 들어갑니다. 조각도가 들어가는데, 예. 자, 여기 하나, 이쪽에 하나.
둥근 칼을 전문가 수준으로 가는.
둥근 칼을 갈 수 있는 기구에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칼날에 구배가 있어요. 그렇죠? 이 구배가 뭐 그냥 뭐 15도, 20도 정도 구배가 있는데 이 구배에 맞도록 이 각을 유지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내가 이걸 들고 이렇게 눌러서 각도를 계산해 보면은 구배가 나오게 됩니다. 가까이 올수록 이 심한 구배가 칼날이 두터워지고 멀리 갈수록 칼날이 얇아지겠죠. 이렇게 하면 칼날이 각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칼날을 각도를 보신 다음에 적당한 위치, 요 정도 위치가 지금 맞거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고정을 해 주시면 돼요. 고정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 요 각도로 했는데 고정을 해줍니다. 자, 고정이 됐어요. 간단하면 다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러면은 한번 연마를 해볼까요? 사포 한 장 줘보세요. 사포. 자, 이걸 잘라 꺼도 돼요. 살짝 자르셔도 됩니다. 자, 사포에다 물을 넣고 그냥 갈아도 되는데 물을 넣어도 됩니다. 지금 여기 각이 정확하게 맞죠? 그러면은 둥근 칼을 전에는 가는 숫돌이 동그라야 되거나 그랬는데 평칼밖에 안 돼요. 둥근 칼이 가능합니다. 이게 보세요. 이렇게 그냥 내가 무작위로 문지르기만 하면은 밑에는 원형이기 때문에 따라서 구릅니다. 그렇죠?